아니 혹시 시청자 형님들 중에 광주 사시는 분 있나요? 이번에 유월 이십팔일 날 광주 정모를 한번 하는데, 어, 아, 그건 알죠, 뻔히 형이고. 어, 마린이 왜 전라도죠, 광주는. 어, 또 할매 형님 안녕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마린이가 빡대가리 맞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잘하네. 그게 맞지?
어디가 아프세요?
불필요하신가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확 불질러버릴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준비됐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 에스씨비로 고치고 있으면 어떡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너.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씨발 타이밍 지렸다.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예, 빡지린 타이밍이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옛날에 그 마린이가 디브이 형님한테 치킨 양도 받아가지고 한 마리 받을 게 있어서 졌는데 죽은 치킨이라고 하더라고요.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아, 씨, 빡세. 현실아 빡센데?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로타리 형님 저희 편 오늘 한 명 섭외했거든요, 형님 또.
어디가 아프세요?
솔라 형 어떠신가요, 형님? 솔라 형 좀 별론가?
호출하신 분,
예. 솔라 형도 게임을 좀 하고 싶어서, 하고 싶다 하셔서 솔라 형으로 한 명 섭외했는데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대는 아직 미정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또 솔라 형 껴있으면 잘 잡히거든요, 상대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솔라 형의 장점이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상대가 잘 잡힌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니 근데 마린이 구라 아니야?
아군이
마린이 말은 신뢰가 안 가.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아니 근데 마린아, 너가 형한테 치킨 한 마리 줄 게 있었으니까 그거 안 되는 거랑 한 마리 한 마리 쌤쌤 아니야 마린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형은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니면 형이 한 마리 보내줄 테니까 다시 한 마리 보내주던가.
제가 갑니다.
그것도 괜찮네. 어, 근데 이번 판 위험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잘한다, 시원이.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오일이 왜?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아니, 너가 주는 게 아니라 내 거 원래 내가 먹는 거 아니야? 너 어차피 나한테 한 마리 줄 게 있잖아, 마리나. 빚진 거.
제가 갑니다.
빚진 거 갚은 거 아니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런 거 아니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형한테 원래 한 마리 빚진 거 있었잖아, 치킨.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아, 마린이 저거 뻥 아니에요. 예. 세 달 전에 얘기했던 거야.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연구 완료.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예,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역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위치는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공격 대역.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역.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대기 중.
내가 레이스컨이 좀 심하게 좋아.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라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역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역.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레이스가 이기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공격 대응으로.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베스핀 가스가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과저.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근데 아쉽긴 한가 본데.
보고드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대기 중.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과저. 벡터 계산 완료. 과저.
아, 어깨 아파. 아, 이 대 이 연승이야? 아, 심린동 형님 반갑고.